요즘 부동산 뉴스를 보게 되면 인기 급상승 중인 주거용 오피스텔에 관한 내용이 많은데요. 오십 대 이상 자산가 중 칠십이 퍼센트는 부동산에 투자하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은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오피스텔도 신혼부부 젊은 분들에게 아주 핫한 일산 식사지구에 위치한 투룸 더블복층 오피스텔입니다. 사업지 주변의 교통망을 보면 일곱 개의 철도망이 개통 또는 예정이 되어 있으며 그중 일산 킨텍스까지 연결되는 고양선 연장 구간 중 식사역이 예정되어 있어 베네하임의 가치를 더욱 높게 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연결 구간을 중심으로 이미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 중이며 도표를 보시더라도 시세 등 부동산 가격이 높게 평가됨을 알 수 있습니다. 개발 호재를 살펴보면 동국대 바이오메디 융합 캠퍼스, 동국대학병원, 일산 테크노밸리, 고양 씨제이 라이브시티 융복합 테마파크, 고양방송 영상밸리, 일산 제일이삼 킨텍스 전시장, 고양 청년 스마트타운, 대형 개발 호재로 향후 프리미엄과 월세 수입 증가로 최고의 투자 상품이 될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양국제고등학교, 자율형 공립고, 저연고등학교, 원중초 등 최고의 학군을 자랑하고 있으며 신주거타운인 식사 일 지구, 식사 이 지구, 풍동지구 등 약 이만여 세대의 신도시급 개발주거타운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가 많아 복층형 투룸 오피스텔인 베네하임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투룸, 거실, 복층으로 된 A타입의 유닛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복층으로 층고가 높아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복층에 침대를 세팅하셔도 좋고 작업실, 사무실로 사용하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넓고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로 계단을 설치하여 최대한 공간을 확장하였으며 풀옵션 이 인 가구 특화 설계로 넓은 수납, 깨끗한 욕실, 샤워실까지 젊은 층을 겨냥한 특화 상품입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로 인해서 아파트 시장이 급하게 얼어붙고 있는데 보유세 등으로 다주택자들이 부담이 가중되는 시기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나 신축 아파트처럼 사용 가능한 복층형 투룸 오피스텔이 큰 인기가 아닐 수 없는데요. 이 인 가구 특화 설계로 신혼부부, 개인사업자, 사무실 등 실입주하기에 최상이며 풀옵션 깔끔한 주거 형태로 다주택으로 투자처를 찾지 못하는 투자자에게 안성맞춤의 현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동국대병원 증축으로 천 개의 병상을 갖추게 되면 의사, 간호사 등의 수요가 급증하게 되고 동국대 바이오 캠퍼스 등 베네하임 주변 개발에 따른 인구 유입으로 풍부한 임대 수요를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일 차, 이 차의 타입으로 구분해 놨는데요. A타입은 실사용 면적이 스물한 평 가까이 됩니다. 도면을 보시면 알찬 구성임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B타입은 스무 평, C타입은 열여덟 평으로 작지만 넓은 투룸 복층 오피스텔 베네하임 오피스텔입니다. 입주민을 위한 특별 혜택으로 입주 후 지하철까지 운행되는 셔틀버스 두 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행사의 섬세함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이억대로 누릴 수 있는 일산 최초 더블복층 오피스텔 베네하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억대로 누릴 수 있는